하나,
<laughs> 이런 거 다 넣어야 되는
아, 이런 왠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육학과 학생의 두드림입니다. 네, 저 이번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의 첫 번째 복수전공 편인데요. 네, 이번, 이번 콘텐츠는 우리 이이 학번 친구들이 이제 복수전공 고민을 할 시기죠. 그래서 복수전공을 선택할 때 도움을 주고자 이번 콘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 저희 자기소개 먼저 해볼까요? 여기 경영 복수전공하는 교육학과 이공학번 박현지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학과 복전하는, 아니 경영학과 복전하는, 아 이거 자르라! 아! <laughs> 저는 경영학과 복수전공하는 교육학과 이공학번 유다희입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볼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지 씨는 왜 경영 복수전공을 선택하게 되었나요?
음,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교사를 하지 않기로 결심했을 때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음,
그때 상경계열 중에서 하나를 복수 전공을 해야 되는데 가장 만만한 게 솔직히 경영학과에서 한 것도 있고, 다르게 좀 생각을 해보면 학교랑 교실을 경영하는 것도 음, 사실 경영의 일환이기 때문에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하는 것이 저의 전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경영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저는 그냥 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저는 원래 경영 복수전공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 마감 두 시간 전? 그때 약간 갑자기 하고 싶은 거예요. 원래 한 일 년 정도 더 들어보고 하고 싶었는데 약간 경영? 갑자기 생각이 번뜩 들어가지고 그냥 해보자. 그리고 저도 취업을 할 생각은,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어찌됐든 임용을 볼 생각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취업할 때 좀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서 저는 복수전공 경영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이거는 후배님들이 직접 질문을 해주셨어요. 저희 구글 폼을 통해서. 어려운 질문입니다. 경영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나요?
저도 아직 말하는 감자라 뭘 배운다고 딱히 말씀드릴 순 없는데, 교육학과는 분야별로 뭔가 이거 배우고 저거 배우고 이런 식이잖아요.
음.
근데 경영학과는 총 다섯 가지의 분야 중에서 보통 두 가지를 골라서 그 로드맵을 쭉 따라가게 됩니다.
음.
경영학과에는 크게 회계, 재무, 마케팅, 그리고 인사, 엠아이에스라고 해서 생산과 유통관리 뭐 하는 그런 분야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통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를 선택해서 로드맵을 따라가게 되는데, 이 중에서 저는 마케팅과 인사 그리고 국제 커리큘럼을 끼얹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중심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오.
마케팅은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뭐 바탕으로 브랜드 가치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뭐 재밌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광고나 아니면 프로모션 같은 것들을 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배우고 있고요. 인사에서는 회사에서 사람들을 어떻게 조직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회사가 잘 굴러가는지 그런 것을 배웁니다.
음,
그리고 국제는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아, 그러니까 네 가지의 분야에,
다섯 가지?
잠깐 여기 다시 말해. <laughs> 나 정리가 안 돼.
이쯤에서 피피엘 저희 교육학과 텀블러입니다.
인서트.
예쁘죠?
국제는 국제 커리큘럼을 제외한 총 네 가지의 분야를 국제 경영의 관점에서 조금 조금씩 배우는 분야입니다.
음, 음,
그래서 국제만 파는 그런 수업보다는 주로 다른 여러 가지 수업을 함께 끼얹어서 여러 수정이들이 많이 수업을 수강하곤 합니다.
음. 저도 마케팅이랑 인사 두 가지 커리큘럼 타거든요. 근데 일단 어, 약간 교육, 경영학과 처음 와서 들어보면은 되게 내가 처음부터 이 커리를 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는 건 아니고 되게 약간 여러 과목씩 좀 슬쩍슬쩍 들어보면 나랑 맞는 게 어떤 건지가 감이 조금씩 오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들어보면은 어떤 커리를 탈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경영 복수 전공 해보니 이런 점이 좋았다 싶은 게 있었을까요?
일단 교육학과는 학교 안의 일을 주로 탐색을 하게 되잖아요. 사실 그런 학문은 근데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교육학은 학교 안의 일뿐만 아니라 학교 밖의 일도 탐구해 볼 수 있는 사범대 안에 조금 특이한 학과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사범대학에 속해 있고 특히 교직 과목 같은 것들 특성상 저희는 학교 안의 일만 배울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경영학과를 복전을 하면 학교 밖의 일도 학교에서 한번 배워볼 수 있어서 참 재밌다, 그리고 새롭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인원수가 많아서 그런 말이 있어요. 교육학과 사, 전 학년이 다 덤벼도 경영학과 한 학번을 이길 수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경영학과는 인원수가 너무 많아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 학과도 참 다양합니다.
음.
그리고 인원수가 많은 만큼 강의도 다양하게 들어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도 비슷하게 생각을 했는데요. 일단 경영학이랑 교육학이랑 되게 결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한 번도 내가 생각하지 못한 관점으로 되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렌즈가 생겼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아무래도 취업을 할 때 메리트가 되는 건 사실이겠죠? 저는 이게 가장 큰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좋은 점만 있을 수는 없겠죠? 이제 반면 힘들거나 어려운 점이 어떤 게 있는지 제가 먼저 말해볼까요? 이제 반면 제가 아까 약간 다른 관점으로 교육학이랑 결이 다르다고 했는데 이게 오히려 좀 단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처음에 딱 경영 복전을 시작했을 때 답이 되게 명확한 거예요. 교육학과는 되게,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점이 뭐지? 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좋은 교육을 만들지? 이런 걸 위주로 배우는 학과잖아요.
반면에 경영학과는 되게 기업의 이윤을 많이 창출하는 것. 되게 목표가 명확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교육학과랑 결이 달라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에 대한 고민이 좀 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의 메인 커리큘럼이 이제 마케팅이랑 인사인 것처럼 저희는 숫자 있는 걸 안 배워요. <laughs> 저희가 못하기 때문에 숫자 나오는 게 좀 어려운 게 제일 큰 어려움인 것 같아요. 네, 현지 씨는요?
어, 저도 조금 비슷한데 다르게 얘기해보면 <clears throat> 저는 평소에 교육을 위주로 생각해왔어서 특히 학교 교육을 위주로 생각했었기 때문에 기업의 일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하더라고요.
음.
들어본 회사 이름이 있지만 경영학과인 분들은 그 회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어떤 식의 문제가 있는지를 경영학의 관점에서 조금씩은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교육 관련된 일만 했었고 관련된 생각들만 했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캐치를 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업의 예시를 교수님이 뭐 몇 년도에 있었던 어떤 기업의 일이라고 예시를 들어주시거나 아니면 시험에서 혹은 강의 자료, 과제할 때만 해도 주제를 정하고 자료 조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저에겐 어려운 일로 다가왔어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수강 신청을 할 때 뭔가 여러 가지를 수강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경영학과는 사람이 많은 것이 장점이 되기도 하지만 수강 신청할 때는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음.
커리큘럼에 맞춰서 들어야 하는데 물론 꼭 맞춰서 들어야 한다는 법은 없지만 그래도 보통은 맞춰서 듣거든요. 근데 그 커리큘럼이 만약에 마케팅처럼 인사가 있는 커리큘럼, 인사? 인기가 있는 경우에는 수강 신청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를 놓치면 어? 어떤 걸 들어야 되지? 갑자기 재무에 삼 학년 수업을 들을 수 없고 이런 식으로 뭔가 교육학과 초초초초 소수학과인 교육학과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 참 어렵게 다가왔습니다.
음. <laughs> 정말 다이나믹합니다. 수강 신청 기간 되면. 저희 교육학과는 오히려 폐강되는 게 <laughs> 가장 큰 위기잖아요. 근데 경영은 진짜 거의 티켓팅 수준으로 수강 신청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교육학과는 자고 일어나서 수강 신청을 해도 성공한다라고 하는데 저희는 정말
삼십 분 전에 일어나서 뭐 할지 다 체크해두고 버튼 어딘지 확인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그것 또한 일 학년 때 교양 신청할 때나 해볼 수 있었던 거를 계속 사 학년 때까지 할 수 있는 게 뭐 어떻게 보면 소소한 즐거움과 추억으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졸업할 수 있겠죠?
아, 아마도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후배님께서 해주신 질문인데요. 어, 어려워요. 교육학과와 경영학과를 같이 하면 어떤 진로로 나아갈 수 있나요? 저는 이거 되게 진짜 무궁무진하진 않나요?
네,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반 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고 교육을 같이 한다면 일반 교육 기업에 취업하는 데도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기업 교육 개발 쪽으로도 취업을 할 수가 있고 평생교육 커리큘럼이 있잖아요. 교육학과에는. 그 안에도 사실 평생교육은 경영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경영과 교육이 합쳐진 가장 대표적인 학문이 분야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교육과 경영을 같이 해서 뭔가 두 개를 오십 대 오십으로 두고 진로를 결정한다기보다는 둘의 비율을 잘 맞춰서 자신의 진로를 정하는 것이 분야를 한정짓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꼭 교육학과와 경영학과를 모두 살리지 않아도 되게 아예 그냥 좀 틀어가지고 경영학과로 진로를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교육이랑 경영을 짬뽕시킨 평생교육사로 진로를 생각하고 있는데, 어, 제가 평생교육 관련해서 대외활동도 해보고 하니까 진짜 경영에서 배웠던 지식이 앞으로 일할 때 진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경영 복전을 고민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가 아니라 좀 여러 마디여도 되나요?
아, 예, 예, 여러 마디 해주세요.
한마디만 쓰려고 했는데 그러자고 하니 힘내세요 이런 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한 거는 음, 쭉 말씀을 드렸다시피 경영학과는 교육학과와 굉장히 다른 분위기의 학과라는 것을 일단 염두를 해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쩌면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의 성장을 위해 공부하는 학문인 교육학과 경영학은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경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윤 창출과 브랜드 가치 창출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뭔가 사람의 심리를 보고 사람만을 위해 공부하는 교육학과는 굉장히 다르게 느껴져서 적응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발표를 하거나 뭔가 사람들과 팀 프로젝트를 할 때 아, 내가 정말 너무 우물안 개구리였구나라는 생각을 극단적으로까지 생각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영학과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고 다양한 것을 배우는 학문이기 때문에 네, 그런 점에서 차이가 느껴지고 어떤 재미로 또 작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경영학 복수 전공을 포기하지 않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이 경영학과를 고민하실 때 고민되는 지점이 여러 가지 있을 거라는 거 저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저 말고도 다, 다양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여러분이 만약에 고민되신다면 일단은 해보고 경영학 원론을 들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때 발을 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도 일단 해보고라는 말에서 진짜 공감이 됐던 게, 특히 이번에 일 학년 이 학기 끝나고 하는 게 아니면은 진짜 여석이 적어요.
음,
특히 경영학과는 진짜 그 복수 전공을 포기하는 결원이 진짜 안 생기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번에 해보고, 그러니까 안 맞아도 해보고 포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그리고 진짜 교육학뿐만 아니라 그거 외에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걸 배울 경험, 경험이 진짜 흔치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경영학과 고민한다면 저는 한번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어, 저희 질문 들어온 것들 그리고 후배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다 전화한 것 같고요. 어, 이번 콘텐츠가 우리 이 학번 여러분들이 복수전공 선택을 좀 고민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